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유월 십육일 금요일입니다. 제가 오늘 아침에는 다섯 꼭지를 올려드리는데 굉장히 짧게 올려드립니다. 종목 위주로 해서 여러분들께서 오늘 이 다섯 꼭지 중에서 대박 종목이 나올 수도 있겠죠. <laughs> 그리고, 어, 오늘은 좀 압축을 좀 많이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잘 보시고, 어, 트레이딩 하시면은 저는 뭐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는데, 에, 오늘 또 이제 시장에서 강한 종목이 또 뭐가 나올지, 그죠? 그런 것들은 이제 시장이 열려봐야 되고, 기존에 이제 형성되어 있는 종목들 중에서 여러분들께서 좀 잘, 에, 좀 관찰을 하시면은, 어, 또 흐름들이 또 뭐, 그죠? 괜찮게 나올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짧게 짧게 종목 위주로 해서 올려드리니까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는 않을 겁니다. 지금 이제 첫 번째 올라갔고, 이제 지금 두 번째 종목 올라가고 있고, 지금 제가 세 번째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종목은 지금 보면은 신규 종목입니다. 어제 보면은 뭐 큐라티스도 상한가를 쳤고, 그죠? 얼마 전에 보면은 어, 뭐 나라셀라도 뭐 상한가를 치고 뭐 이런 모습인데, 에, 저는 오늘 이 마녀 공장에 대해서, 이거 지금 제가 무료 방송 오신 분들 뭐 또 마녀 공장 하셔가지고 아마 단가가 조금 아마 사만 뭐 육, 칠천 원 이렇게 되실 것 같은데, 만약에 이 종목이 이제 이 오일선을 탁 올라타거나, 그죠? 양봉이 출현될 때는 어, 조금 비싸게 사신 분들께서는 좀 요 종목을 조금 단가를 맞춰서, 그죠? 한번, 어, 이 종목에 대한, 어, 기대 심리를 좀 가져보는 거는 어떨까? 그죠? 조건은 뭡니까? 양봉시입니다. 양봉시. 오일선을 올라탔을 때. 아시겠죠? 그죠? 그렇게 되면은 오늘 이 종목이 만약에 여기서 양봉이 나오게 된다면은 뭐 다음 주도 조금 여러분들께서, 어, 좀 관찰해서 지켜보는 그런 전략 나빠 보이지는 않고요. 만약에 이렇게 좀 흘러내리게 된다면 이 밑에서 이런 형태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마녀 공장은 오늘 여러분들께서 어, 호가창을 아주 잘 보셔야 되고 일분봉을 아주 잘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. 호가창에서 그 세력들의 현란한, 어, 그 손놀림, 그런 것들을 읽을 줄 알아야 되고, 그리고 기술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퍼펙트하게 볼 수 있는 그런, 어, 뭡니까? 어, 기술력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 분명히 말씀드리고요. 함부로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자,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